말꼬리 자꾸 늘어지지 마시고요.
같고 아니, 그 대변인실 통해서 그럼 받을까요?
내가 이래서 기자들을 못 믿는 거야. 이 기자는 완전히 저한테 그냥 악의적으로만 쓰려고 노력하시는 분이네.
그거를 우리만 하면 안 되고 정무위하고.
이제 시청자들한테 시청자분들한테 아니
아, 솔직히 이거 쓸 일이에요? 정말 치사하게? 아, 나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야 지금?
네, 기자의 취재를 협박으로 인식하는 자가 불과 며칠 뒤에 정말 괴롭습니다.
예. 지금
마치 반성하는 듯이 얘기했습니다.
내가 저기 공무원하고 공무원입니까? 내가 공인입니까? 근데 내가 그렇게까지 검증 받아야 돼요? 진짜 너무 억울해요. 아니 그럼 잘못 기자 안 할 것 같아. 기자님은 다 파볼까 하면 나도 한번 그러면은 잘못 기자한 거 없나? 뭐 조금 이력서를 돋보이기 위해서 낸 거고 이걸 무슨 뭐 범죄나 무슨 뭐 도덕 뭐 굉장히 부도덕한 그걸로 몰면 안 되죠.
아니.
취재하는 기자를 향해서 너도 한번 파볼까? 협박이죠. 최고 권력을 쥘 그런 유력한 지위에 있었던 자의 아내인데
연락을 드린 거죠.
좋아. 그럼 저도 진짜 나도 복수를 해서 안 되겠네.
네.
저때 이미 복수를 다짐을 했고 권력을 쥐고 실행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